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여러분, 토미입니다. 어제 비트코인이 엄청나게 무서운 하락세를 보여주고 그걸 또 다시 끌어 올려버리고 있어요. 어제 저녁에 이 3만불 부근에서 반등이 나왔습니다. 여기가 어디냐면요, 이 하락 조정 파동의 1.628 피보나치 확장 레벨이랑 그리고 조금 더 큰 그림에서 이 밑에 로그 차트 상승 추세선입니다. 저는 이렇게 고려하는 가격의 범위가 넓을 때는 선형 차트와 로그 차트 둘 다 고려를 합니다. 자, 지금 가장 주목을 해야 될 곳이 바로 이 빨간색 박스 보이시죠? 여기가 41K에서 42K인데 이 저항 구간이 되게 중요해요 지금. 왜냐면 정말 많은 구간들이 이곳을 지나가고 있거든요. 먼저 이 단기 하락 추세선 또 지나가고 있고, 위에 있는 보라색 하락 채널 하단 또 지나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하락 파동에 0.382 피보나치 눌림도 겹칠 뿐더러 보시면 또 이 전 매물대가 또 겹치는 구간이에요. 그리고 이 하락 파동에 1대1 피보나치 확장까지 겹치네요. 그래서 해당 구간을 돌파해줄지 말지가 지금 정말 중요해 보여요. 대응은 어떻게 하시는 게 좋냐면요, 일단 여기서 숏을 진입하는 전략은 조금 리스크가 있어 보입니다. 숏을 진입하시더라도 손절을 짧게 잡으시는 게 좋고, 차라리 여기서 저항이 나오는지 확인이 되면, 컨펌이 되면은 그때 대응을 하시는 게 좋겠어요. 왜냐면 지금 보시면 이 보라색 채널 재진입을 하면 어느 정도 상승세가 나올 수 있거든요. 제 교육 자료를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렇게 하락 채널을 유지를 하다가 이렇게 밑에 뚫리고 다시 채널 내로 진입할 때 매수 포지션을 잡는 전략이 요즘에 잘 먹힌다고 했죠. 그래서 이 빨간색 저항 구간을 상방 돌파해주는 그림이 나온다. 그러면 매수 포지션을 잡는 게 더 좋아 보여요. 아니면 여기서 맞고 떨어진다. 그러면 또 이제 저항이 컨펌이 되면은 그때 또 숏자리를 찾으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최대한 이 파란색 하락 추세선이 돌파되고 난 다음에 액션을 취하는 게 더 안전하지 않을까 싶네요. 지금 현재 고려해 볼 수 있는 단기 저항 구간은 44.5K에서 45.1K, 48.2K에서 49.2K, 그리고 50.8K에서 51.8K입니다. 그러면 이만 비트코인 브리핑 마치도록 할게요. 다들 어려운 장일 텐데 잘 살아남으시길 바랍니다. 성투하세요.